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퀸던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정찰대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3악마 벌써 만들어왔죠? 왜냐면 뒤집개로 연운이랑 합치면 악마 되는데 악마를 무조건 애쉬에게 줘야 됩니다. 왜냐면 마나를 뺐고 마나를 수급해가지고 또 궁 쓰고 겁나게 쏘는 거예요, 그 궁만. 그래서 여러분 잠시만요. 소리가 안 끝네요. 여기서 한 번 더, 지금 크립이니까 제가 지금 67원이에요. 67원. 67 골드를 모았으니까 여기서 한 번 더 이긴 다음에 돈을 불릴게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앨리스 삼성도 괜찮아요. 무조건 탱 쓰는 게 필요해요. 일단 템 하나 나왔고요. 뒤집개가 나오면 좋은데 템 두 개 나왔네요.
내 화살을 피할 수 있겠어?
이 정도면 괜찮네요. 강철 똘라리. 일단
난 복편의 힘으로 태어났다.
올리고 애쉬
지금이야, 빨리.
애쉬 애쉬.
지금이야, 빨리.
여기서 그분 찾아야 돼요. 킨드레드. <gasps> 찾았어요. 자동차. 이러면 <laughs> 못 이겨요. 아, 이러면 질 수가 없어요. 세주 이성!
복편의 힘으로 태어났다.
이러면 그냥 이겼죠? 아이템은 참을게요. 지크 찾아, 지크. 지크가 뭐랑 뭐였죠? 기억이 안 나네요. 하지만 여기 사거리가 안 돼! 아, 이걸 지네? 지크의 정령을 찾아야죠. 지크의 정령. 잠깐만요. 지크의 정령이, 지크가, 대검이랑, 뭐죠? 아, 대검이랑 체력반가요? 지크의 전령이 대검이랑 체력반이에요. 이거, 이겨야 되는데, 일단 킨드레드로 일단은 버티고요. 나이스! 잘 가요. 한 명 더 보냈고요, 지금 일단. 좋습니다. 이거 템이 좀 애매하게 있네요, 지금. 템이 하나 남네, 이러면. 여기서 둘이 바꿔야겠죠? 이렇게. 일단은 여기서 한번 묶어볼게요. 일단 바루스한테 들어갔네. 바루스가 죽으면 안 되는데, 일단 애쉬랑 바루스가 죽으면 안 돼요. 아, 잠깐만. 아, 이걸 지네. 너무 좀 어이없게 졌어요, 지금 이거. 여기서 그냥 원템을 가져갈게요, 그냥. 아, 악마가 지금 없군요, 지금 제가. 제 상황마뿐이죠, 지금 제가. 데캡 먹어요. 데캡 먹어 쓸만한 게 없는데, 근데 지금. 약간 뺏는 의미밖에 없어요, 지금. 데캡을 가도 제가 지금 쓸모 있는 게 없다는 게 또 애매하네요. 데캡을 가도, 데캡 가면 친구가 누굴 가야 되죠? 세주아니? 세주아니 AP죠, 이거. 이거 AP면 그냥 줘요. 애쉬에게 줍시다. 악마.
우린 전쟁 중이다. 명심하도록.
이거 제국 악마 일단 가면 무조건 첫 번째로 정찰대를 무조건 만드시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 잠깐만요. 공 가져, 공. 없으면 비싼 거 먹으셔야죠.
나이스! 좋습니다. 일단 4등까지는 확보했습니다, 여러분. 이거, 4악마까지 맞추려면 그냥 여기서 돈을 달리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한참 버틴다고 저 용이니까 그때 한번 버티자, 한번. 상대가 조합이 미치겠다. 4정차례. 하나, 둘, 셋, 넷, 다, 열, 일곱, 여덟, 팔? 저는 악마인데 좀 애매한 악마예요, 지금. 얘네 뭐지? 조합 왜 이래? 더러워, 얘네. 9명이야? 잡아요, 킨, 잡아요. 아카이부터. 궁 쓰고 좋아요. 궁 쓰면 안 죽죠, 이러면? 나이스!
덤볐다간 피의 대가를 치르게 될걸?
좋습니다. 유주야 뭐해? 현우랑 로에. 파세검, 잠깐만요, 여러분. 파세검 나왔어요? 브랜드 이성? 아, 이거, 스웨인보다 브랜드가 낫거든요, 훨씬 더. 팔고.
내 화살을 피할 수 있겠어?
이러면 이템, 잠깐만요. 이템 뭐죠? 잠깐만요. 파세검. 파세검을 누구에게 줄까요? 누구에게? 애쉬 주고 싶은데 애쉬 안 되고. 베인 줍시다, 그냥. 그러면 달립시다, 일단. 일단 그럼 브랜드까지 4악마. 여러분, 4악마 저 지금 찍었습니다, 지금. 모데 하나 더. 여기 필요한 건 킨드 모데카이저입니다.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아, 나오네. 킨드랑 모데카이저만 나오면 됩니다. 아, K 이성이야, 여기? 미쳤다. K 먼저 잡아야 돼, K 먼저. 그러면 이제 이겨요? 이겼어, 나이스! 그러면 이제 현우랑 모에, 현우랑 로레도 지금 7점. 다 7744. 여기서 브란도 나오네, 브란도. 킨드, 이성. 제발, 제발, 제발.
왜 다들 애쓰는지.
S는지.
여기서 배치를 좀 바꿀까요? 킨드 이성이 안 나오면 힘들게 한데 지금. 여기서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킨드 이성 나와야 돼요. 지금. 잠깐만요. 이거 1등이라고 분명히 지금. 잠깐만요. 그러면 3등에 4등 무조건 죽어 한 명은요? 앨리스 죽으면 안 돼! 잠깐만요! 앨리스 죽으면 안 돼! 아, 앨리스 죽으면 안 돼! 아, 잠깐만. 아. 너무 앨리스가 너무 쉽게 죽었어, 지금 여러분, 지금. 팔아, 팔아. 안 돼, 팔아. 바로 팔아. 아, 안 나오네. 애쉬, 삼성 물입니다. 팔아. 킨드 안 나와, 킨드. 킨드레드 제발. 와, 진짜 안 나온다, 이것들. 뭐하냐? 이게 너무 안 나오는 것 같은데요? 가렌 팔아요. 킨드 잡아요, 킨드. 킨드, 킨드, 킨드. 애쉬. 가렌 빼요. 가렌 빼요, 버려요. 아, 이런 제가 죽었어! 가렌 버려요, 그리고 킨드만, 킨드. 애쉬, 애쉬 밑에. 아, 제가 지금 1등 대 2등 대 싸움인데 제가 지금 발리고 있어요, 여러분. 이거 악마까지 안 했는데 악마는 지금 필요가 없죠, 지금. 어떡하죠, 지금? 그럼 템은 킨드레드를 먹는 것도 이득인 거지만 상대 악마를 주지 않는 게 나쁘죠? 킬 내놔요. 아이고. 아, 진짜. 여러분. 제 걸 동영상을 보세요, 한번. 옆에 있는 동생분이 망했다고 합니다, 지금 옆에서.
떨어진다.
깍 잡아.
빌리어, 내 검을 인도하라.
이거, K가 저도 K 있거든요, 지금요? 저도 킨드레드 있어요, 일단, 여러분.
아, 이걸 지네? 잠깐만, 이걸 줘? 왜 지는 거죠? 아, 2등. 아, 이걸 줘. 아, 너무 아쉽네, 이거. 여러분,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 2등. 그러면, 골드 승급? 승급한 거, 골드, 잠깐만, 이거 서울 골드 승급, 골드 승급! 골드 승급했습니다, 여러분! 골드 5. 좋습니다. 골드 4까지 지금 올라갔습니다. 캬, 좋네요. 상대 볼까? 이거 뭐지? 어떻게 한 거지, 얘네? 얘네 10명이었네. 기사에, 2기사에 3기사, 4기사, 4기사에다가, 그리고 베인, 아루스. 이게 되네? 이쪽은 악마를 안 갔군요. 기사로 갔네요. 이쪽은 중심이 약간 아까 보니까 애쉬 쪽으로 돼 있을 것 같고. 아, 아쉽네. 여러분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